아쉬타 활성화와 빛의 대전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채널 아서 헥터 에이알티에이치유알에이 헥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과 삼월 일일에 사 사 사 포털이 차례로 열리며 이것은 여러분의 주파수에 큰 변화를 가져와 여러분의 에너지체의 아름다운 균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의 전환이 다른 전환을 바로 뒤따르며 모든 것이 더 높은 위치로 이동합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오래 지속되는 효과가 있는 큰 빛이 활성화됩니다. 방출되는 에너지는 모든 것을 초월하여 모든 사람이 이것과 함께 가고 그림자 부분을 더 놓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림자 부분은 빛을 향해 점점 더 멀리 올라가 마침내 해체됩니다. 모든 것이 빛에 녹아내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다양한 패러다임의 변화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사 사 사 포털을 통해 점점 더 자주 일어나고 있으며 지구의 아름다운 빛을 선사합니다. 가슴은 높은 빛 속에서 공명하기 시작하고 그 주파수가 다시 증가합니다. 태양의 힘과 지구 온난화. 태양은 의식의 전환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지구는 온난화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것입니다. 지구는 주파수가 상승하고 있으며 모든 생명체가 자연스럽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연 현상을 진화라고 합니다. 햇빛 차단. 인위적으로 햇빛을 차단하면 모든 것이 균형을 잃고 고주파를 방해합니다. 이 모든 것이 지구와 모든 주민에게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기후는 엉망이 되어가고 있고 지구의 자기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햇빛이 없으면 인간은 상승의 방해를 받고 더 높은 의식으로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을 것이며 영겁의 세월 동안 그랬던 것처럼 에테르체로의 전이가 차단됩니다. 통제 및 인공지능. 이를 방해하려는 자들은 여러분에 대한 통제권을 유지하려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환상의 사이버 세계에서 인간을 인위적으로 이용하고자 합니다. 모든 인간의 창조성은 확장되고 걸러져 새로운 인공세계를 위해 사용됩니다. 많은 공상과학 영화와 미래 세계에 대한 표현은 판타지에서 탄생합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판타지는 종종 다른 모습을 한 억압의 주조물입니다. 진리와 빛의 요소도 있지만 재산 축적, 전쟁, 권력과 같은 저급한 생각도 존재합니다. 이들은 더 높은 빛의 세계, 사랑 또는 조화로운 사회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인간을 외계로 이끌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보이는 모든 것에서 빛과 어둠을 분별하세요. 인간의 상상력은 미래의 다른 세계를 상상하기 위해 깨어납니다. 이것은 새로운 것이 혼합된 이원성의 환상입니다. 또는 제어 능력과 같은 인공지능에 더 적합할 수도 있습니다. 제어 기계는 꿈의 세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의 상상의 세계를 잘 관리하세요. 의도를 순수하게 유지하세요. 새로운 노예. 저차원에서 인공지능이 현실화되면 인간은 사이버 두뇌에 의존하게 됩니다. 더 낮은 주파수의 인공빛입니다. 영겁 동안 인간의 높은 의식은 좌절되었습니다. 인간의 의식은 조율되고 있으며 낮은 옥타브와 높은 옥타브 사이에 보이지 않는 전쟁이 점점 더 분명해집니다. 모든 것에서 조화의 느낌을 따르고 자신만의 사랑스러운 사회를 만드세요. 가슴 깊은 곳에서는 모두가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빛의 차원, 사랑의 위대한 창조의 빛, 창조의 가득께서 여러분의 상상 속에 마음을 품으시는 곳에서 여러분의 의식이 우주의 광자와 공명하는 자연의 새로운 세계를 위해 일어나세요. 이 모든 것을 깨우고 내면의 가슴이 말하게 하세요. 텔레파시와 생각의 힘이 더 높은 소통과 상승의 도구가 되는 자연의식으로 자신을 훈련하세요. 감각을 더 높은 옥타브로 열어 분명하게 알고 분명하게 보고 분명하게 느끼고 분명하게 냄새를 맡을 수 있도록 하세요. 상승하는 지구. 지구는 다시 별빛과 더 높은 빛의 차원의 일부가 됩니다. 에너지적인 변화는 지구가 모든 주민과 함께 우주의 새로운 위치로 계속 상승할 수 있도록 지구가 올바른 위치에 있도록 보장합니다. 이 과정은 단계적으로 진행되므로 모든 생명체가 함께 상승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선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구분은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으며 많은 사람이 이 경험을 했다면 더 높은 의식을 위해 사랑을 선택합니다. 그것이 바로 더 높은 빛의 존재들이 여러분 주위에 있는 이유입니다. 모든 의식적 존재가 자신의 길을 계획하여 자신의 생각이 자신의 표현으로부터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승 코드는 모든 사람의 디엔에이에 저장되어 있으며 광자빛을 통해 점점 더 활성화됩니다. 주파수가 높을수록 활성화도 높아집니다. 태양에서 지구로 빛의 파동이 보내져 디엔에이를 열고 광자를 활성화합니다.
각 상승의 경로는 고유하며 내면의 과정을 따릅니다. 나만의 상승 경로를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은 무엇을 향해 가고 있나요?
You want to believe. You take the red pill. You stay in Wonderland. Remember, all I'm offering is the truth, nothing more. Follow me.